이건 100% 상.
이거를 완전.
여기요?
네, 맞아요.
이게 무슨 색이에요? 혹시 실수하셨어요? <laughs>
이거 지금 맞는 것 같아.
아, 제가요?
혹시 피디님 실수하신 거 아니죠?
아니.
근데 이런 거 처음 해봐. 일단 들어가요 그냥?
들어가야 되는 거잖아요.
일단 한번 담가보세요.
이게 뭐야? 왜 이렇게 깊어?
아니, 따뜻해.
하나, 둘, 셋 만질래?
하나, 둘, 셋. 왜 안 한다.
하나, 둘, 셋.
어, 좋은데?
기분 좋아.
저희가 그래서 상 같은 벌칙이라 했잖아요.
교훈이다. 여러분 틀려도 된다.
이거는 틀려도 인생살이 참 좋다.
진짜 어떠세요? 괜찮았어요?
근데 진짜
저희도
근데 진짜 좋아요.
좋아요.
들어가 본 적이 없어요.
아, 그래요? 왜 안 들어와 보셨지? 이거 기분 너무 좋은데요?
진짜 좋은데?
괜찮나요?
원래 머드가 피부에 완전 좋잖아요.
이게 따뜻한 물이라 더 좋은 것 같아. 은근하게 저온 사우나에 있는 기분이죠.
이게 원래 바다도 보면서 하는 데인가 봐.
오, 바다 보인다.
야, 킹키야, 너. 야, 너 그냥 원래 피부야.
그냥 나 피부 같아?
어. 지금 빨개 벗고 있는 것 같아.
그런 말씀하세요.